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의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다가 저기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 장 함께 찬송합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랴. 보아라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입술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들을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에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아멘. 오늘은 내가 감당하는 사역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새벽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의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첫 번째로 전도 사역을 시키십니다. 이 선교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실 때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중요하게 하고 있었던 막중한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전도를 하게 될 때, 선교를 하게 될 때 분명하게 무엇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는 자꾸만 누구인가가 대접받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사역에 순종한다면 그 복음 전파를 통해서 내 삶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읽었지만 이 구 장 말미에는 예수님은 추수할 일꾼이 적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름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으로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을 살아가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신 그 사역을 친히 지금도 주관하고 계시고 또 거기에 상황에 맞게 맞는 동역자들을 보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동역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완성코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자꾸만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드러나고 싶어하고 또 자신의 이름이 나오기를 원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삶을 보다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을 이 복음 전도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는 가장 위험한 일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더 인정받고 또 권위 있는 자리에 서려는 그 욕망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삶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늘 이런 고민을 하고 살아갑니다. 내가 전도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살고 있을까? 또 어떤 모습으로 남에게 비추어질까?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을 하다 보면 자꾸만 우리는 내가 행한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받고 싶어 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당연하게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밑져야 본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잘해야 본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잘해야 본전이라는 겁니다. 무언가를 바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삶 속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게 될 때 그 이름 안에 드러난 뜻을 내가 발견하게 되고 그 복음을 통해서 내 삶을 변화시키는 일에 우리는 최선의 모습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는 균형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 내 삶 속에서 천국을 복구하고 말씀을 이야기하고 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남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난다면 여러분들이 모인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충분하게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끼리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상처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보다 더 클 수는 없다는 겁니다. 동역자로 보내신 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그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그 상처가 치유될 때 아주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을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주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사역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날마다 감당하게 되고 그 일들을 감당함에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그 은혜의 길을 날마다 바라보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교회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삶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날마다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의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게 소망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날마다 구하게 하시며 그 이름 가운데 예비하신 뜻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맡기신 사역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 속에 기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